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군입니다. 오늘 제플리버 컨텐츠 바로 대리루법 트루드 뽑기입니다. 후후! 사람이냐 이게? 아, 야, 양아치인가? 오늘은 네, 시청자분의 대리루법 해볼 건데 루비가 장, 만만치 않아요. 일단은 이분이 아까 신청하신 게 오십 회까지 뽑아달라. 지금 삼십 몇 회 정도 남았거든요. 이십오 회 보상. 대략 한 삼십사 회, 삼십 몇 회 정도 남았습니다. 오십 회까지 한번 제가 뽑아볼 텐데요. 과연 백군이 뽑기로 트루드, 트루드를 뽑을 수 있을 것인가? 일단 그 트루드를 뽑기 전에 이거 S급에서 트루드 뽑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천상계 이거라서. 근데 내가 했는데 안 나오더라고, 내 거는. 젠장할 거. 가자! 가자, 가자! 구독과 좋아요, 가자, 가자! 자, 여러분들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야, 잠깐 손 떨린다! 야! 와, 이렇게 다 떨리면 저, 야, 저번에도 이분이나 하셨거든? 야, 여러분 진짜 손 개 떨려, 진짜. 트루드가 내 손에 달려있어, 지금. 저분 트루드를 안 뽑으셨대, 한 번도. 많이 하셨는데. 와, 자, 간다! 아, 시카, 야, 육성 카론 뭔데? 야, 육성 카론 왜 나오냐? 아, 오케이. 첫, 야, 첫 번째 액막으로 카론 젠장. 하, 씨, 잠깐만. 가자, 가자! 루비 별로 없어요. 오만 개 별로 없다고요? 네? 나는 그러면은 그냥 아예 먼지구나. 오케이, 인정. <laughs> 트루드! 라쿤. 아, 젠장. 발리스타, 캐티. 제발 나와줘라. 야, 저분 나와줘야 한단 말이야. 야, 세나야, 저분 계정 알잖니? 어? 한 번쯤 나와주자야. 오! 아씨. 아씨. 아! 야, 이런 걸 우리 되게 좋아. 확률 확률 딴 걸 뽑아. 야, 이 손 봐봐. 이야, 이 손이 아주 그냥 딴 걸 잘 뽑는 손이구나. 이런 거지, 아주. 가자! 어, 이거, 이거, 이거 해도 됩니까, 이거? 이거 이십오가 하나 옮겨요? 이거, 결제 안 되죠? 아이고야. 이거 옮깁니까? 이거 열로? 열로 옮겨요? 이거 이십오 광고? 오케이, 가자. 아, 제발. 야, 나와줄 때 됐다. 진짜. 야, 방금 카레로 뭐냐. 어, 한 번쯤 나와줘야지. 루센 무섭다. <laughs> 젠장씨. 제발!
가자! 어, 야, 진짜 못 보겠다. 야, 야, 내 거에서 그냥, 에이, 그래 깠는데 지금 남의 계정이라 너무 손 떨려요. 와, 잠깐만, 진짜 안 나온다고, 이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자, 지금 다섯 분 뽑았어요. 다섯 분 중에 카레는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성대 카레 나왔는데 그게 뭔 소용이냐고, 젠장. 아, 잠깐만. 봐봐, 트루드와 잉그리드가 현재 확률업입니다. 근데 카레를 나왔네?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야? 이런 젠장. 전화해서 결제 취소해서 세컨 가자. 갑시다. 전화, 취-, 전화해서 결제 취소하셨다고. 아이고야, 오류 나서 아까 새벽에 물결제하셨는데 도대체. 루비 있으니 아, 오만 개라서 더 걱정인 겁니다. 일단 오십 개까지 뽑는 거라. 여러분들, 저, 아, 잠깐만. 잠깐만, 제발. 나와주자. 아니, 반짝이 좀 나와줘, 제발. 야, 반짝반짝거리고, 이거, 이거 한 개 됐다. 야, 이씨, 야, 세나야! 듣고 있습니까? 오! 야, 가운데, 야, 가운데. 아! 야, 내 손 뭔데, 이거? 아니, 분명히, 트루드랑 잉그리드가 업이래. 카르른하고 아틀란테가 나왔어. 필요 없어. 그러니까, 이 정도면 신의 손이야, 여러분들. 망신의 손. 가자! 정수 많이 늘고 삼십 마리 챙겨둬서 정수도 남아돈다고. 와, 개부러워. 정수 남아돈대. 나 안 남아도는디. 니아 오성, 루리, 리. 아니, 육성짜리 잘 나와. 너무 잘 나와, 이거. 아니, 제발. 야, 세나야, 알잖니? 트루드 두 마리면 된다. 두 마리만 딱딱 이거 뽑아주면, 어, 마. 마, 내가 너그 스장이랑 마 밥도 먹고 백강은 안 먹었다, 이 자식아. 녹수도 안 먹었어. 넌 뭔데, 건우? 안 나오니? 젠장. 마, 내가 너그 스장이랑 마 밥도 먹고 다 처먹긴 했는데, 임마! 그냥 회용으로 통일업 하지도 않음. 마, 내가 너그 스장이랑 마 밥도 먹고 다 처먹긴 했는데, 야, 마! 안 나와주나, 마! S등급이 되었어. <laughs> 어, 야, 저거까지 됐어. 마! 내가 니그 은연지나, 마! 내가 씨엠 재워라, 마! 밥은 안 먹고 루비만 먹었어. 됐어. 나왔어. 뭐니, 닌.
야, 씨, 오, 야! <laughs> 야, 오성짜리 잘 나와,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여러분들, 백군 손 인정? <laughs> 확률업 한 거 다 빗나가는 거지. 와, 이 정도면 진짜 인정이다. 어. 와. 야, 어, 축하드려요. 영혼의 선수 넘쳐나시겠네, 아주 그냥 이젠. 와, 잠깐만. 한 번쯤 나와줄 때 되지 않았습니까? 솔직히. 세네, 씨엠 테오 보고, 야, 보고 있냐, 씨엠 테오. 지금, 너의, 어, 악덕 그 술서, 어, 그걸로 한 명이 루비가 말라가고 있다. 큰 손이시다. 큰 손 잃고 싶지 않다면, 어, 트루드 한 마리를 준비해 주시길 바란다. 에이스 말고! <laughs> 아니! 우와, 이거 손 인정하나, 이거 진짜, 와. 음, 헐, 더블 포포네. 아니! 트루드를 준비 바람 이랬는데. 오케이. 아, 아. 씨엠 테오에게 알린다. 지금 내가 큰 손에 룰법을 하고 있으니, 너는 당장, 어, 트루드 한 마리를 지금 뽑기에서 준비 바란다. 다시 한번 알린다. 씨엠톤 듣거라. 지금 큰 손에 뽑기라고 했으니 당장 큰 손에 뽑기에다가 트루드를 한 마리 섞어주길 바란다. 씨엠 테오, 씨엠 달인 가땅들아 기다려라. 가자, 가자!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씨엠 테오께서는 지금 큰 손에 제가 루법을 하고 있으니 여기다가 트루드 한 마리만 섞어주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달립니다. 지금 씨엠 테오께서는 트루드에 한 마리를 섞어주시길 바랍니다. 이 안 나오면은 너는 진짜 개쓰레기 새 미친. 자, 한더 시작. 잠깐만. 여러분들, 자, 봐봐요. 지금 제가 스페셜 뽑은 게 에이스, 그 다음에 아탈란테, 오를리, 카르론이에요. 근데 보면요, 두 마리가 다 안 나와요. 이거를 나오면 좀 믿을만한데 얘가 안 나와. 확률을 얼마나 한 거냐 도대체? 야, 영 점 영일 퍼센트도 어려워, 이 정도는. 점프 노래 만들어볼게요, 괜찮네. 아, 아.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씨엠 테오가 트루드를 섞지 않고 있으니 여러분들께서는 루법을 중단하시고 당장 루비를 아껴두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알립니다. 지금 더블 리아가 나고 있으니 자, 모든 주민들께서는 전부께서 어, 튀어나가 주시길 바랍니다. 에반데?
이 정도는 진짜 이거 확률을, 이 확률표 솔직히 까 보여줘야 돼. 매, 매주마다 보여줘야 돼, 이거는. 아니, 솔직히 인정하십니까, 솔직히 이거? 확률표를 보여준다, 이거 인정? 솔직히 몇, 솔직히, 아니, 몇 퍼센트를 해놨길래 이게 안 나오는 건데. 아니, 몇 퍼센트길래 도대체. 영 점 영영일 퍼센트를 진짜 개 때려야 돼, 그거는. 와, 야, 이거, 얘 웃는 거 봐. 와, 여러분들, 씨엠, 야, 이거 웃는다! 야, 이거 본다! 야, 방송 본다. 이거 웃다, 이거 웃는다, 이제. 야, 이거 스마일인데, 이거는? 야, 이거 웃는데? 미친. 어우, 씨. 와, 야, 농, 농락하는 거 봐라, 씨엠테오. 와, 씨엠테오가 백 퍼센트 트루드를 안 넣었어, 여기다가. 어. 야, 이게 말이 되냐고! 야! 야! 아니, 여포 뭔데? 아니! 야! 아니, 아니, 어이없어서. 아니, 어이가 없어서 진짜. 야! 뭘 확률업을 했다는 거야? 야, 이젠 나중에 확률로. 와. 볼포 나오네, 진짜. 와, 진짜 나 멘탈 털릴 것 같아. 지금 내, 내, 내 계정이 아니라 더 털림, 지금. 하영, 룩. 와, 씨. 야, 이게 십 회 남았거든? 야, 잠깐만. 씨엠 태호는 들어라. 지금 당장, 어, 트루드를 섞어놓을 것을 요망한다. 다시 한번 알린다. 씨엠 태호는 들어라. 지금 당장 트루드를 섞을 것을 요망한다. 이 정도면 섞어주겠지? 야, A등급 됐어! 야, S등급이 두 개 된 게 이제 곧 있으면. 에반데? 오, 칸더 쉽시다, 여러분들. 안 나오네. 어, 망할. 트루드 잉그리드 기다려라. 이 게임에서 트루드는 절대 나오지 않아. 확률이 떨어지고 있어. 오케이, 확률이 떨어지고 있어. 트루점, 트루드점, 와다다다다다다. 와, 진짜 에반데, 이거? 자, 한 턴 쉬고 바로 갑시다! 야, 진짜 솔직히 이건 나와야지, 여러분들. 말이 안 돼. 아니. 와, 씨엠테오가 솔직히 몇 퍼센트 섞은 건지 모르겠거든, 나는.
얘네가 그나저나 넣은 건 맞아? 야, 오류야, 이거. 야, 트루드가 안 나오는 건 오류 인정하십니까? 아니, 이거는 안 나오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나 구경도 못했어, 나 내 덱에서도. 아니, 내가 내 덱, 내, 내 덱에서 보면 내가 말을 안 해. 나오질 않아! 엿다 안 꼬라박았어, 얘네, 이거. 아니. 야, 하스스톤도 전설 이 정도 나온단다! 와, 씨, 미친 트루드, 나 군대 갈 때까지 보였겠냐? 응, 못 봐, 이 자식아! 야, 이제 운 다 떨어진 것 같아. 나 아까 다 뽑아가지고, 그거. 아니. 부르고 있는 노래는 아마도, 하씨, 인정. <laughs> 씨엠티도 아무래도 세나 좀 부를 것 같음. 와, 씨. 야, 얼마 안 남았어. 야, 씨엠 태호야. 한번 슬쩍 넣어주자. 인정하는 부분 아니냐, 여기서. 어, 여기서, 여, 큰손이. 야, 잠깐만요. 진짜 삼 회 남았거든. 왜 이건 에바, 아니, 이건 에바를 넘었어, 이건. 야. 아니, 무슨. 아니, 여기다 안 넣었다는 게, 트루드를 안 넣었어. 여기다 안 넣었어, 얘네, 이거. 최대치래, 이 자식들아! 야, 세나 반성하자. 사백사십구 개야, 이분. 뭐 해야 되지? 잠깐만요. 자, 뭐 해야 되나요? 아, 잠깐만. 아, 씨. 이거 다 갈아도 됩니까, 이거? 채널 문제인 것, 채널 문제인 것 같다고? 다 거의 다 했는데 채널 문제래. 이거, 아, 씨. 이거 뭐 강화해도 됩니까? 강화 가능? 쪼작하셨나? 어, 쪼작하셨네. 몇 성을 할까요, 이거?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얼마 안 남았어. 이거 조금 합시다. 이거 몇 성짜리 강화할까요? 가, 강화 좀 합시다, 우리 이거. 와, 잠깐만. 아, 에반데, 이거. 야, 진짜, 진짜, 진짜. 이응, 이응. 이거, 오케이. 사성짜리 강화하겠습니다. 사성짜리 아까운데? 아, 사성짜리고? 아, 삼성으로 해? 삼성이 없는데요? 그러게 삼성이 너무 부족했고. <laughs> 그러게 삼성이 너무 부족했고. 아, 설마 이거 레벨 안 올리고 고?
얘네 확률 점프한다면 확률 하락한 거 아니요? 이거 강화, 이거 레벨 안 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바로 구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야, 바, 잠깐만요. 오케이. 다 가라. 야, 이것도 운 다 떨어졌는데, 나 이거? 심각하죠? 오케이, 됐다. 와, 근데 문제가, 내가 좀 놀란 게, 확률을 이렇게 그지로 만든 것 같아. 자, 여러분, 두 번 남았습니다. 와, 딱 루비 오만 개 남네, 그냥 거의? 루비 오만 개 남거든요? 루비야 또 모으면 되니. <laughs> 어, 또 모으면 된대. 오만 개 남았어요, 지금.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여기서 한 마리 안 나와줘, 진짜. 농담 안 하고, 여러분들 진짜. 세나가 원래 그래요! 야! 와! <laughs> 와!
씨엠표 자꾸 징징대니 자꾸 징징대니 더는 안 줄게 더는 안 줘.
징징대니 한 개 줄게 한 개 줘.
어, 어! <laughs> 아, 나 진짜 놀랬어. 와. 어. 와, 이거 마지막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거? 아닌가, 두 번째구나. 아, 잠깐만. 아니, 제 덱 아니에요, 이거. 와, 아, 너무, 너무, 너무 좋아. 아, 아, 와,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충격적이었던 게, 스페셜인 거야. 그래서 여기 머리카락 하나 보고, 아, 저렇게 생긴 애가 누가 있었지, 걔 생각을 하고 있었다? 근데 아무 생각을 저렇게 생긴 애가, 그 걔밖에 안, 걔 누구지? 아무도 안 떠오르는 거야. 근데 육성이래. 육성에 저런 애가 있던 거야 했는데, 딱 봤어. 어, 처음 본 캐릭터네. 콜라본가 했는데, 콜라보가 아니야. 트루드. 잠깐, 트루드? 누구였지? 내가 뽑으려는 내 기억이 누구였지? 트루드. 어, 잠깐만. 어, 뽑았네? 와! 와, 씹혔다. 뭐가 씹혔어? 아, 씹혔어요? 뭐야, 후원하셨어요? 이따가 제가 볼게요. 잠깐만, 나 긴장해가지고. 아, 뭐 지금 묻혔어? 아, 나 이어폰 뽑혀, 나 이어폰 뽑혀가지고. 뭐야, 나 다시, 다시 쓸게. 와, 나 이어폰 뽑혀가지고. 이어폰 뽑혔어. 이어폰 뽑혀가지고 지금, 자, 한 마리 누군지 볼게요. 와, 여러분들 근데 대박 방송 아닌가, 이건, 이전? 잠깐만. 투네이션 들어가야 돼. 잠깐만요. 이거 하고 할게요. 와.
오! 어, 에이스! 아, 잠깐만. 와. 와!
양심 빠진 놈은 알아서
와, 사십 레벨 최초 이벤트! 와, 이분 처음 보는 거 맞구나! 와, 시끄러워 하나 좋다. 시끄러워서 하나 좋다래. 와, 사십 레벨 당첨 축하드려요. 와. 아, 진짜. 어, 아, 너 목 쉰 것 같아. 와. 축하해요. 의상 입힐 수 있다. 아, 갑시다. 오케이. 자, 뽑았습니다. 저 혹시 물어봐도 될까요? 저, 제가 S, 오케이, 잠깐만. 이거 됐어. 와, 이거, 이거 제가 눌러도 됩니까? 어, 호수 샀다고? 와, 대박, 대박. 잠깐만요. 오늘이잖아. 뭐지? 잠깐만요. 후원관리. 알림 목록. 하바님 쏘셨네. 뭐지? 아, 씨엠테오. 자꾸 징징대 한 개 줄게. 더는 안 줘. 와, 진짜 징징대는 하나 주네. 와, 하나 오케이 하겠습니다. 유진 나오는 개꿀이네, 씨. 와, 아무튼 여러분들 한 마리 뽑았습니다. 야, 백군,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와, 트루드 한 마리까지 이렇게 뽑게 됐습니다. 야, 이번 대리 뽑기 제일 성공적인데, 이, 와, 근데 잠깐만. 이 받을 게 왜 이렇게 많아, 이분? 무제한, 무제한. 야, 얼마나 지르신 거야? 무제한, 무제한. 이게 무제한은 상점 이용하면 거의 무제한이거든요? 선택권을 많이 주네요, 이게. 와. 우주에. 와, 잠깐만. 이분이 하실 건 이제 이거예요, 여러분들. 어, 자, 죄송해요. 잘못 뽑았어요. 보다 잘못 뽑았어요. 죄송해요. 어, 이거 원래 이렇게 넘길래는 잘못 뽑았어요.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 원래는 잘못 뽑았어요. 이걸로 이, 이, 그거 하신답니다. 와, 개부럽다. 오케이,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뽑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성공적이네요. 개꿀띠. 그럼 오늘 여러분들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